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우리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마땅히 행할 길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월 오일입니다. 그래서 뭐 세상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뭐 그냥 어린이날, 어린이 주일이죠. 오늘 아이들 아침에 예배 드리면서 오늘이 어떤 날이냐 그러니까 어린이날이에요. 오늘이 어떤 날이냐, 어린이 주일이요. 그래서 어린이가 항상 이제 먼저 선행되고 자신들이 오늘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알더라고요. 그러나 모든 주일에 사실은 주인공은 우리 주님이시고 하나님 바라보는 예배의 날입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은 어린이에 대해서 어린이를 바라보시고 어린이를 소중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새기는 날이에요. 그래서 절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깨닫고, 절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새겨서 아버지의 마음과 생각으로 살기를 결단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날이 또 이 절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린이 주일, 언제나 어린이에 대해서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가르쳐야 한다는 것을 알고는 있지만, 이렇게 어린이 주일로 정해놓으면 또 더 우리가 의미를 다시 한번 새길 수 있기 때문에 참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생각들, 우리 어린이에 대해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가르쳐야 한다, 다음 세대에 대한 생각들을 새롭게 결단하는 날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약간의 창작을 곁들여서 그 우리 성경에 있는 팔복을 이제 벤치마킹해서 이제 어린아이의 시각으로 쓴 팔복을 이렇게 좀 약간의 창작을 곁들여서 한번 적어봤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대할 때에 어른의 수준으로 판단하여 화부터 내지 않고 나의 느린 행동과 기대에 못 미치는 모습을 늘 이해하려고 하는 엄마 아빠와 선생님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자기의 감정과 기분에 따라 나를 대하지 않고 말을 좀 잘 안 듣는다 생각돼도 상처 주지 않고자 노력하는 엄마 아빠와 선생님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 사는 것이 힘들고 인생이 잘 안 풀려도 내게 화풀이하지 않고 짜증내지 않는 엄마 아빠 선생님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에서 하는 일이 잘 되고 잘 살 것이며, 나의 잘못보다 자기의 우울한 감정과 욕심 때문에 화를 내고 이유 없는 회초리를 들지 않는 엄마 아빠 선생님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행복하고 만족할 것이며, 내가 아무리 부족해 보여도 나의 인격과 가치를 인정해주며 귀하게 생각하는 엄마 아빠와 선생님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인정을 받고 귀하여 여김을, 귀하게 여김을 받을 것이며, 공부를 잘 못해도 나를 낮게 평가하지 않고 나의 가능성을 인정하고 끊임없이 사랑하고 격려하는 엄마 아빠와 선생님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나의 지금 모습이 비록 보기 싫은 것이 있더라도 지금은 애벌레요 장차에는 아름다운 나비가 되어 나올 줄로 믿고 나의 잠재력과 장래를 긍정적으로 믿어주고 기도하는 엄마와 아빠와 선생님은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내가 잘못했을지라도 나를 비판하고 비난하기보다 칭찬하고 격려하여 나를 큰 인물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엄마, 아빠와 선생님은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저희의 상이 큼이라. 역사 속의 모든 큰 인물들은 이같이 하여 너그러운 성품을 길렀느니라. 아멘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뭐 이제 이런 글을 굳이 읽어, 읽었냐. 그래서 오늘 이제 아이들이 있을 것이라고 이제 생각해서 읽었는데, 아이들은 지금 뭐 많은 행사에 동원되고 지금 이 자리에 지금 많이 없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굳이 이제 이런 글들을 적어보고 인용하지는 않더라도 어린이를 소중하게 여기는 데 대해서 그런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데서는 아마 이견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사람들이 어린이들 데리고 예수님께 나오는 것 제자들이 막 막았잖아요. 꾸짖고 왜 예수님 번거롭게 하고 어, 귀찮게 하느냐, 예, 나무라고 그랬을 때 예수님 오히려 제자들 나무라시고 어, 성경에 보면 이 제자들 향해서 분노하시고 어, 진노하시고 이제 화를 내셨어요. 그래서 제자들 꾸짖으시면서 오히려 어린이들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용납해 주시고 어, 안아주시고 안수해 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 사실을 이제 오늘 새롭게 새기는 것이죠. 오늘 말씀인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오늘 이 한 절의 말씀을 읽고 함께 나눕니다만, 주님께서 이토록 귀하게 여기신 어린이 또 자녀 다음 세대에게 우리는 무엇을 주어야 하겠는가? 또 우리는 무엇을 줄 수 있겠는가? 오늘 잠언의 말씀은 사실 약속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모든 말씀들은 약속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약속은 믿음으로 우리가 그 말씀 받을 때에 그 말씀이 실제로 성취가 됩니다. 근데 이것을 내가 그냥 믿기만 하면 성취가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 말씀대로 살아내었을 때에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으로 주어지고 있고, 이 약속은 오늘 어떻게 주어집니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면 이죠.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면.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땅히 가르쳐야 할 것에 대해서 이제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늙어도 떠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얘기는 풀어놓으면 마땅히 가르쳐야 할 것이 있다. 그리고 그것은 언제부터 가르쳐야 되냐 하면 어릴 때부터 해야 된다. 이 어릴 때라는 게 사실은 어릴수록 좋은 거지만 어릴 때라고 말하는 것은요, 늙기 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언제든지 저는 이 말씀 가운데 들을 때는 어, 단정적으로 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늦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거든요. 지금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이제 말씀은 아이고 이거 다 지나간 이야기네 생각하지 마시고 어, 지금부터 해야 될 일로 여러분 말씀 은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마땅히 가르쳐야 할 것이 무엇일까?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지만 첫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겠죠. 전 세계를 통틀어서 철저한 자녀교육 그러면 제일 번으로 꼽고 일 등 꼽는 것이 안타깝게도 유대인들이에요. 그래서 유대인의 자녀교육은 유별나죠. 그래서 자, 유대인들의 이 자녀교육은 쉐마, 들으라 이스라엘아 시작하는 이 쉐마 교육이 가장 기본적이고 근간을 이루는 교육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수천 년 동안 지금 내려오는 전통이에요. 어떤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는 가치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의 교육은 이 유대인들의 교육이 얼마나 철저한지 세대 간의 분쟁이 거의 없어요. 유대인들은 부모와 자녀와 이 세대 간의 분쟁이 거의 없다고 해요. 그만큼 철저하게 가족들이 공동체로 묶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명령, 그래서 이 명령을 손과 또 미간과 문설주에 이렇게 묶어놓고 뭐 메주자 뭐 이런 여러 가지 명칭들이 있습니다만 정말 뭐 문 앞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도 만지고 이것을 어 계속 읽고 또 미간에 이마에다가 하고 손목에다가 하고 그렇게까지 철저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반복해요. 아이들이 잘 때에 머리맡에 앉아서 성경 계속 반복해서 그 토라에 있는 말씀들을 암송할 수준으로 읽어주고요. 그렇게 해서 반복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 깊은 곳까지 말씀이 새겨지고 스며들도록. 그리고 뭐 하브루타나 뭐 여러 가지 교육 방식들도 계속 질문하고 대답하고 대화하고 논리적으로 또 그것을 풀어내고 하면서 계속 가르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이 새겨지고 심겨져서 말씀이 삶의 지침이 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교육입니다. 어, 근데 이 유대인의 교육을 그러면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대인처럼 우리가 어떻게 가르치겠어요? 그들의 뭐 좋은 점들은 벤치마킹해서 우리가 배울 수도 있겠지만 유대인처럼은 할 수 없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 어떻게 해서 이 자녀들과 다음 세대 어린이들의 빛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도 그럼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을까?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어쨌건 하나님의 말씀으로밖에 가르칠 것이 없어요, 아이들에게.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주님께서는 무엇을 하시셨냐면 십자가를 통해서 가르쳐 주셨잖아요.
다른 것으로 보여주지 않으셨어요. 십자가로 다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사랑과 섬김으로 보여주셨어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은 섬김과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죠. 그래서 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고 세족식을 통해서 또 성찬을 베풀어 주셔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심화시켜 나가셨어요. 그래서 세족과 성찬이 교회의 교육, 의미 교육의 가장 기초고 이것이 근간을 이룬다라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이유는 거기 안에 주님의 그 마음과 뜻이 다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그래서 가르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린아이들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 되죠. 아이들의 발을 씻어주고 어린아이 앞에 무릎을 꿇고 때로는 가르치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제자들 앞에서 무릎을 꿇었던 것처럼 우리도 무릎을 꿇을 수 있어요. 그렇게 정말 사랑하고 또 모범을 보이고 앞서 행하여 솔선수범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낼 수 있는 길을 주님께서 열어주신 것처럼 주님께서 손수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고 실천하시고 섬기시고 희생하셔서 그 십자가를 여셔서 우리들에게 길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녀들은 다른 것을 보고 배우는 게 아니라 자녀들은 부모님의 등을 보고 배운다고 하잖아요. 부모님의 등을 보고 배운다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자녀가 하지 않으면서, 아니, 부모님이 하지 않으면서 아이들에게 말로만 하는 것은 아무 교육의 효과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엄마도 하지 않고 아빠도 하지 않으면서 왜 나한테만 그거 하라고 해 하는 것이 당연히 아이들의 반문이 아니겠어요? 결국은 먼저 가지 않은 길을 누가 아이들이 가겠습니까? 먼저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도 가지 않은 길을 어떻게 자녀 보고 가라고 하겠어요? 정말 내가 은금보다 은혜를 더 사모하는 삶을 살고 아이들에게 뭘 진짜 가르쳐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내가 금과 은보다도 하나님 말씀 은혜가 더 귀합니다라고 살아내버리면 이거만큼 확실한 교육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야말로 하나님의 이름을 더 높이고자 하는 그런 결단으로 살 때 신앙교육은 살아있는 실천 교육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이의 입을요, 저희가, 저희 아이가 아직 어려요. 그러면 이 아이의 입을 막을 방법이 없어요. 집에서 엄마 아빠가 하는 대화, 행동, 이걸 아이가 그냥 밖에서 그대로 다 여과 없이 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 앞에서 이 아이가 보고 이 아이가 경험하고 이 아이가 배우는 모든 것은 부모의 모든 행동과 말과 언행과 삶을 통해서 배운다. 엄마 아빠가 정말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고요. 엄마 아빠가 예배하자고 불러서 예배하고 그렇게 하는데 뭐 이 아이가 나가서 뭐 다른 일을 하지 않는단 말이죠.
어, 그래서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미래를 바르게 인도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는 것처럼 우리 자녀와 또 손주 세대들이죠. 자녀와 손주 세대에 말씀 붙들고 살아가도록 가르치고 권면해 주시고 무엇보다 보여주시는 것으로 또 기도해 주시는 것으로 그렇게 말씀을 가르쳐 내시는 저와 여러분 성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자녀들에게 기도를 가르쳐야 됩니다. 성경 속 인물 중에서 기도의 가장 아름다운 본이 되는 한 사람 꼽으라 그러면 저는 사무엘 보통 생각합니다. 사무엘은 기도를 쉬는 죄, 쉬는 것을 죄라고 여겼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라고 말할 만큼 기도의 사람이에요. 근데 사무엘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인생 자체가 어머니의 그 기도 가운데 태어난 아들이었고 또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 드렸던 자녀가 되었고 그래서 성전에서 생활했기 때문에 어, 일생 자체가 기도를 떠나서는 말할 수가, 말할 것이 없을 만큼의 기도의 사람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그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했던 사람이 어, 얼마나 그 인생 자체가 기도의 인생이었는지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런 사무엘의 신앙의 배경에는 말씀드렸지만 기도의 어머니가 있었다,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자랄 수 있었고 태어날 수 있었고 그렇게 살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기도의 어머니 한나가 그에게 어머니로서 성전에서 아이를 낳지 못하던 한나의 간절한 기도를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사무엘의 기도의 디엔에이는 어머니 한나로부터 온 것이에요. 저, 저의 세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 부모가 믿는 가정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그 부모님의 신앙의 디엔에이가 그대로 유전됩니다. 지금 신앙으로 잘 살아내든 잘 못 못했던 그것을 지금 평가할 필요가 없어요. 결국은 이 부모의 신앙의 디엔에이가 자녀들의 신앙의 디엔에이로 다 심겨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되면요, 그거 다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그 아이들이 그 신앙의 디엔에이가 그냥 사장되고 묻히는 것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고 그것을 이제 우리가 위해서 힘써야 되겠죠. 이처럼 우리는 자녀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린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부모와 조부모의 세대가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눈물 뿌려 기도한 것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왜 모든 기도가 헛된 기도가 없어요? 그냥 허투루 날아가는 기도가 하나도 없습니다. 특히나 하나님 앞에서 전심으로 내가 눈물 뿌려가면서 기도했던 것들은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다 세시고 잰다 그러시잖아요. 그래서 눈물 그 병을, 병을 만들어서 눈물에 다 모으시듯이 그렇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버리지 않으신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에 대해서는 결코 늦은 때가 없다고 저는 믿어요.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를 마치면서 기도하는 것을 본을 보이는 것으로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일을 준비할 때 기도하는 것으로 여러분 준비하시고 또 중요한 일을 진행해 나갈 때 기도하시면서 그 일을 감당해 내셔서 기도의 사람으로 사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면 돼요. 특별히 어려운 일 당했을 때에 다른 것으로 당황하고 방황하지 않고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으로 보여주시면 돼요. 그 자녀들은 무엇을 배우겠어요? 위기 때, 기회, 기회 때, 어느 때이든 아, 우리 부모님들 기도하셨다. 정말 힘들고 어려웠을 때 정말 기도에 매달려서 그 일을 극복하고 그 일로 살아내셨다. 잊을 수가 없는 영적인 그런 기억으로 남는 것입니다. 영적인 디엔에이가 됩니다. 우리 예꿈땅 아이들을 보면 처음에 이 아이들 왔을 때에 도대체 이 아이들 어떻게 가르쳐야 되고 이 아이들 어떻게 양육해야 될까 참 되게 막연하게 느껴졌던 그 사실이고, 뭐 아직 어려서 그렇지 생각하면서도 참 답답했는데 전혀 듣지 않거든요. 전혀 듣지 않아요. 그런데 전혀 듣지 않는데 다 알아요. 전혀 듣지 않는 것 같은데 대답을 합니다. 참 놀라워요. 요즘에 깜짝깜짝 놀래요. 그래서 뭐 전혀 기대 안 하고 질문했다가 갑자기 대답하는 거 보면 깜짝 놀라는 거예요. 듣지 않는 것 같지만 듣는다. 보지 않는 것 같지만 다 본다. 이렇게 말씀과 기도의 훈련이 되면 장차 우리의 이 아이들과 이 자녀의 세대와 이 다음 세대와 청년 세대 또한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문제를 만날 때마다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으로 풀어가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는 자녀들은 우리가 염려할 것이 없어요. 돈 많은 것, 뭐 많은 것 물려주고 많은 것 챙겨줘도 그거 언제 다 뭐 그것으로 그 인생을 어떻게 책임져 주겠습니까? 한 방에 다 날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정말 이 기도의 디엔에이가 심겨지고 신앙의 디엔에이가 그 안에 담겨진 자녀들은 인생의 위기의 때, 때마다 그 디엔에이가 발현된다니까요. 당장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 같고 엄마 아빠의 신앙하고는 영 멀어진 것 같지만 이 아이들이 정말 어려운 시기를 만나고 말할 수 없는 인생의 고난과 또는 방황의 시간들을 만나지 않겠습니까? 친구들에게는 얘기해도 부모님한테는 얘기하지 못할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때 이 아이들 무엇을 가지고 그 자리에서 승리하겠어요? 무엇으로 그 자리에서 overcome, 극복해 나가겠어요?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무도 도와줄 사람 없고 나도 맨땅이구나. 정말 어, 밑져봐야 본전이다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던 어떠한 계기이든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끔 불러주신다는 것이죠. 영적인 디엔에이가 그 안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에게 찾아온 인생의 모든 난관을 기도를 통해서 이길 수 있다는 작은 경험 하나가 쌓이기 시작하면 그 인생이 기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하신다. 인생에 여러분 기도와 뭐 믿음의 문제는 결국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배우는 시간이잖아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확인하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 붙들고 매달리는 시간이잖아요. 셋째로 우리는 자녀들에게 삶의 뿌리와 중심이 신앙이고 교회라는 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식물이 잘 자라려면 뿌리를 잘 내려야 되잖아요. 어, 이 뿌리를 내린 땅이 만약에 좋은 땅이고 수분과 양분이 적절하게 잘 공급되는 땅이면 뭐 이 식물의 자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뭐 갑자기 불어닥치는 뭐 비바람이나 생각지 못한 사고 뭐 이런 일들의 위기는 있겠습니다만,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땅이 좋고 공급이 잘 되는 땅이라면 그러면 이 식물의 자람은 염려할 것이 없죠. 그러나 좋지 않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면 이 걱정과 근심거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수분을 제대로 흡수할 수 없는 땅이요, 양분을 제대로 받을 수가 없는 땅이라면 식물은 어떻게 자라겠습니까? 이 자람을 우리가 담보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자녀들이 어디를 생활의 중심으로 삼고 있는가, 어디에 터를, 터에다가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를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의 어, 자신의 가치, 또 하나는 목적, 또 삶의 방향성, 삶의 속도를 무엇을 기준하여 판단하고 있는가를 좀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린이 주일입니다. 이 시간은 부모와 조부모가 되어가는, 뭐 이제 곧 이제 조부모가 되실 분들도 있습니다만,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모든 것이 힘들고 쉽지 않은 것이 당연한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시작하셨냐, 우리가 성경 보면 어떻게 시작하셨냐 하면 한 사람으로 시작하세요. 바로 아브라함 한 사람. 아브라함 한 사람 불러서 처음에 시작하시거든요. 그 시작하시는 거 보면 얼마나 황당합니까? 그래서 특별하게 특출한 것이 없는 한 사람, 그 한 사람, 뭐 동방에 한 사람 있던 사람 불러가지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를 시작해 나가신다는 거예요. 그 시작하는 과정을 보면 얼마나 기대할 것이 없어요. 그렇지만 그 단 한 사람 아브라함으로 시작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시작하기에 우리는 결코 늦지 않았다는 것이.
우리의 시작이 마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데리고 시작하시는 것과 같은 그러한 보잘것없는 시작처럼 보일지라도 그러나 그것이 결코 외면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시간표는 영원의 시간표거든요. 우리의 삶은요, 영원의 시간대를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결코 늦었다라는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늦은 때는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아브라함의 신앙, 아브라함으로 시작하는 신앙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 의지하고 내일은 더 주님 더 의지하면서 나아가는 것, 저는 그것이 아브라함의 신앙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우리가 다시 시작할 때 나를 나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어떤 계기로 하실지, 어떤 상황으로 하실지, 우리의 잠깐의 인생을 잠깐만 여러분 반추해서 돌아보셔도 우리의 인생이 우리가 기대했던 바와 생각했던 바와 전혀 달랐던 인생의 순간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지? 어떻게 우리가 만나서 부부가 되고 가족이 되고 우리가 어떻게 함께 교인이 되었지? 우리가 어떻게 여기서 같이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있지? 여러분 하나하나가 참 놀라운 일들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어떤 계기와 상황과 인생의 순간 통해서 어떻게 만들어 가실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이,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나를 믿음에 시작되게 하시는 믿음의 기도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땅의 모든 어린이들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어린이 주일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